사야인입니다. 이번에 얻을 캐릭터는 바로 하드모드에 있는 장교.
야, 내가 아까 가려고 했는데
오!
왜?
아, 안돼, 아깝다.
오, 떨어졌어?
전기 사용을 줄여야지.
아,
어, 삼겹살 냄새나.
안돼, 그냥 포기.
어디? 쌈장 냄새밖에 안 나는데?
아, 배고픈데 먹을 게 없어.
삼겹살 냄새 나네? 그리고 돈도 없어.
우리 수요일에 어.
응. 그 유리 뭐 아 봤는데 유리 재밌겠다.
아, 우리 둘이
유리 해봐.
음,
수요일에 순두부 먹기로 했는데 일 년 지나서도 안 먹고 있어.
유리. 뭐야 얘 아스테이지?
우리 그리고 냉면을 바꿨었잖아.
맞아, 근데 또 안 먹었잖아.
그냥 어린 왕자, 어린 왕자를
왜 둘이만 먹어? 나도 끼워줘.
나도.
얻어보도록 하죠.
그때 아, 수요일에만 문 안 열어가지고.
어린 왕자가
맞아.
아, 아, 그 일찍
어이없어.
잡소리.
일찍 안 열고 늦게 열어가지고.
내 시끄러운 소리 엄청난다.
맞아.
그때만 늦게 열고.
아, 무슨 소리? 아, 내 귀, 내 귀가 아파진다.
아니 그때 너네 같이 안 있었잖아. 정말 안 친할 때. 매우 안 친할 때.
어린 왕자.
맞아, 너네랑 너랑 나랑 안 친해. 아니 아니 그런 거
아, 아니야.
아이고. 아,
죽었어?
아 뭐야? 아, 계속 죽네. 따라 죽는 거 싫어. 오케이. 나는 어린 왕, 나는 장교의 장교 대신 어린 왕자를 얻겠다. 어, 고기 냄새 나는데?
인정. 오늘 특히나 고기 냄새가 엄청 나네. 어, 어, 네 동생들이다.
어, 뭐야?
쟤 담배 피나봐.
<coughs>
갈수록 길어지네.
아, 어, 맞아.
뽀뽀뽀뽀 뽀뽀뽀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야. 어린 왕자를 얻자. 삼십 개를 모았다. 삼십 개를 모은다. 어, 아, 십 개 모, 아,
다시 하십시오.
다시 해야 돼.
아!
아쉽다.
아, 다시 한다. 재도전한다.
재도전. 아쉽다.
아, 진짜.
너 타이밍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아쉽다, 좀.
아!
아, 마지막에 그 조금 속도가 때문에.
오, 됐다! 됐다! 세 개! 뭐야, 어딨어?
와. 저, 나 가, 가야 돼, 지금?
아니?
몇 시, 일곱 시에 가게? 추운데? 아, 나 감기 걸릴 것 같아. 먼저 갈게, 바이.
어. 어. 아. 아, 나 이런 거에 좀 약한데.
어, 머리가 그러네.
으, 어, 됐다. 어. 조건 다 했어. 어. 했어. 어이, 어이. 전력 질주! 오케이, 별 세, 아, 아니네, 두 개네. 괜찮아?
어, 저기다!
아,
공룡의 총!
우,
공룡의 총! 공룡의 총!
별 몇 개야? 사십 몇 개네? 아, 지금 두 개밖에 못 모으잖아! 아, 이런, 고저러니.
먹기 먹기.
유신놈 디노크라이, 아! 유승놈 디노크라이! 아,
어, 그런 거.
유, 와카테크! 크라! 아, 왜 이걸 못 깨고 있, 음, 음, 아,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아야, 한 개짜리냐? 와, 진짜.
와라 레노. 나머지래.
어.
이제 스테이지 하는 중?
오케이, 어.
아이.
매콤한 냄새.
<coughs> 안 돼, 안 돼.
야, 거기 그냥 죽여 그냥.
<laughs> 돈을 더, 돈을 더 주세요.
야, 그러면서 시체 먹는 영길이는 뭐? 그냥 소영이야. 소영이야? 아, 영길이네.
어, 여기 있다. 야, 한 마리 더 있어.
오! 오! 야, help me, help me, help me, 빨리, 빨리! 아니, 빨리, 아니, 빨리, 아니, 빨리!
살려간다, 살려간다.
아씨, 아니. 저기 있다. 나 다 죽었어.
와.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내가 해줄까?
빨리 빨리.
아야, 뭐해! 저 녀석 진짜.
아야, 오늘 그냥 이걸로 하자. 포인트 내놓으면 돼, 괜찮아? 아, 아, 자, 가야겠다. 아, 야, 집에 들었다.
아이, 아! 아이, 또.
야, 오늘 솔직히
저 자식.
야, 오늘 목요일이지.
나, 나, 나.
바이.
육회도 뭐라 안 할게.
아...
형 애들 봤지?
아니.
저기 있는데? 아이고, 잘 가세요. 안 죽었지.
응, 안 죽었어.
쟤는 여기 있어.
아, 어린 왕자.
형.
지금 몇 개야?
뭐야? 이상경. 내 거야.
어,
가방 챙겨 가야지. 맞다.
나 일단은
잠깐만 가지고 있어.
아, 아,
아, 저 미친년.
아, 야, 초고속 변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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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의 지갑을 내가
아,
너의 지갑을 내가 알아. 아, 내가 해볼게. 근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싸워봐.
안 돼.
아, 무게네.
헛, 헛, 헛.
이거 뭐야? 처음 보는 모드네.
스테이지 모드.
그 별의 왕자 얻었어?
너 별의 왕자, 별의 왕자, 별의 왕자 여기에서 얻는 거야.
안 개꿀띠. 우리가 얻었냐고요?
못 얻었다.
난 얻었, 난 얻었어.
에이씨. 내가 얻은 거 너도 못 얻냐?
형 가자.
가자 준서야.
너는 왜 와?
나? 나 집에 가야지 나도. 나 니네 집에서 저번에 샷건 치기를 한 거 몰랐어? 이제 니네 집 가서 샷건 치러 갈 거야.
왜?
아, 무슨 소리야 지금.
어 일단은 일단
형, 나 형이 여기 있어. 나 화장실 갔다 올 거야.
어,
나랑 가야지.
어,
나 팀킬을 하겠다. 나 팀킬을 하겠다.
으아, 늑대가 쫓아온다. 바람 소녀 달려라. 어. 달리다가 미끄러져 사망.
원래 나 한 대 때리는 그냥 죽은 게 형아 잠깐만! 형아 잠깐만! 사랑이나 있어가지고.
어후.
야! 뭐야! 뭐야, 애답 소리! 난 너 살릴 수가 없어. 미안해. 아니야, 얘가 살려. 야, 나 살려줘라.
아.
야,
아야, 뭐야, 아.
아니야, 이미 살려줬어.
너 동생은?
다 여기 있어.
저기 있잖아.
너 동생의 동생의 동생은 동생의?
없어.
너 왜 이렇게 동생이 많아?
동생이 많으니까 많,
다 근데 왜 이렇게 키가 작아?
작으니까.
우린 다 준서 형을 닮았어.
맞아.
키가 더 작아.
준서가 작아. 우리 반에서 제일 작았었지.
진짜?
은하이 뻥이야.
사 학년 때?
강율이라는 애가 있었거든? 근데 걔가 더 작았어.
어. 진짜 얼마나 작길래?
키 이 정도야.
야,
아예 안 보여.
뭐야? 크기가 미쳤는데?
그래서 내가 저거에 밟을 뻔했어, 걔.
형, 우리 있잖아. 버스 타고 갈래?
아니, 걸어가.
아, 나 버스 타고 갈래. 너 돈 있어? 아니.
쟤네 둘 버스, 너 돈 줘서 버스 타게 안 되고, 그냥 최준서 넌 걸어가.
야! 돈 있어. 돈 있어야지.
난 돈 없어.
걸어가자.
가자, 걸어가자. 걸어가자. 나 왜 가냐? 바이.
잘 가. 형, 너 근데 김맛
그거 네가 만든 거냐?
김맛 어? 이거 뭐야? 야, 너 왜 따라왔어? 아니, 나 지금 나도 집 가야 돼. 너 집 어딘데? 너 택배 맡았잖아.
어, 드디어 됐다.
아,
자, 별의 왕자 이 탄을 기대해주세요.